안드로이드 생존 코딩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오준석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Flutter라는 것을 어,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Flutter는 구글에서 만들었고요. 안드로이드하고 iOS를 한 번의 코드로 개발할 수 있는 프레임워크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 전망이 기대가 되는 프레임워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Flutter는 굉장히 높은 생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하나의 코드로 안드로이드, iOS 양 플랫폼 모두 개발할 수 있는 그런 프레임워크이기 때문에 굉장히 생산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유아이, 안드로이드의 Material Design과 쿠퍼티노 디자인을 모두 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성능은 native 성능을 낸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기존에도 iOS와 안드로이드를 동시에 개발하는 프레임워크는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native 성능을 내지 못하는 그러한 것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Flutter는 native 성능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언어는 Dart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글에서 개발한 언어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코드가 낯설지 않습니다. C 언어나 자바를 공부하셨다면 비슷한 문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언어를 특별히 다시 공부를 하지 않고 바로 앱 개발을 시작하셔도 전혀 무리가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Flutter는 굉장한 장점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 앞으로 기대가 되는 그러한 프레임워크입니다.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들 대부분이 안드로이드 개발 환경은 갖추고 있으실 거고요. iOS 개발 환경이 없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안드로이드와로 동시에 개발이 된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강의 자체에서는 안드로이드 에뮬레이터 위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샘플 앱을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폰 에뮬레이터를 띄워놓은 상태에서 실행을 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리스트가 있고요. 클릭하면 이렇게 되는 샘플 앱입니다. 같은 것을 iOS가 아니고 안드로이드 에뮬레이터에 실행을 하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에도 이렇게 똑같은 모습의 앱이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는 Flutter를 함께 공부해 보시면 어떨까요?